쌍곡선의 두 초점과 쌍곡선 위의 점 한 점 P에 대하여 어, 요것이 삼 대 이라고 할 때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림을 그려보고요. 어, 쌍곡선의 정의, 두 초점자, 토, 두 초점까지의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와 같다. 요걸 이용해 주면 될 거예요. 아마 여기에 이가 되고 사, 삼, 십이니까 이 루트 삼, 그러니까 루트 삼. 아, 직사각형을 그려보고 이렇게 되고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쌍곡선이 여기에 이렇게 있다. 초점 확인해 볼까요? 초점은 더해서 요거와 요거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아, 그럼 여기를 P라고 놓, 여기를 P라고 놔볼게요. 여기를 P라고 놔보고, 여기를 F라고 놔보고, 여기를 F-라고 놔보겠습니다. 요 길이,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삼 대 이니까 여기를 삼 케이라고 놓을게요. 삼 케이, 여기를 이 케이. 여기서 여기 빼주는 거죠. K가 주축의 길이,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와 같다. 사가 되겠죠. K가 사가 되겠죠. 그러면 요 삼각형은 사, 삼, 십이, 여기가 팔이 되고, 요 길이가, 아, 여기서도 여기까지, 여기서도 여기까지 길이는 팔이 되네요. 그럼 이십팔이 답이 나오겠습니다. 답은 이십팔, 둘레래니까 이십팔.